자, 1학년 21번. One valuable technique for getting out of helplessness, depression, and situation which are predominantly being run by the thought "I can't" is to choose to be with other person who have resolved the problem with which we struggle. 자, 문장이 굉장히 길지? 자, 한 가지 가치 있는 기술은, 즉, 한 가지 유용한 기술, 뭐에 대한 기술이야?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다 기술을 꾸며주는 거야. 뭐에 대한 기술? 자, for get out of, 벗어나는 거야. 무력감과 우울감과 상황이 어떤 상황? 자, 현저하게 be, being, pp야. 여기 주의해야 돼. be, being, pp 진행형 수동태지. 즉, 어떤 생각? 나는 할 수 없다는 생각에 의해 지배되는 이런 상황과 우울감과 무력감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한 가지 유용한 기술은 테크닉, 얘가 주어가 되겠지. 동사 앞에까지는 다 주어인데 하나만 고르라고 하면 얘가 주어야. 그래서 주어랑 동사가 멀리 떨어져 있게 되면 선생님들이 수일치 문제 내기 좋다고 했었지. 자, 단수라서 is 온 거. 한 가지 유용한 기술, 이런 것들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기술은 무엇이다, 무엇이다, 뭐이다. 자, to choose 보어 역할하는 거지. 선택하는 것이다. 다른 사람과 to be 함께 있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다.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 보어로 쓰인 거야. 어떤 사람 who have resolved 해결하다, 결의하다라는 뜻이야. The problem with which we struggle 우리가 노력하는, 분투하는 문제를 해결한 사람과 해결한 다른 사람과 함께 있도록 결정하는 것이다 라는 뜻이야. 자, 어법 한번 보자. 주어가 테크닉 단수라서 is 온 거 주의해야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격 관계대명사는 앞에 선행사에서 일치하지. 복수라 are가 나온 건데 실질적으로 여기는 be, being, pp, run, ran, run 얘는 pp 형태 나온 거겠지. run이 달리다라는 뜻도 있고 뭐 운영하다 뭐 이런 뜻으로 쓰인 건데 즉 이런 거에 의해 운영된, 즉 지배되는 이란 뜻이 되겠지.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who 주격 관계대명사 바로 뒤에 동사 나왔으니까 앞에 선행사가 복수라서 has가 아니라 have 나온 거. 자, 그리고 with which 나왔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 온다고 했었지. 우리가 분투한데 뒤에 더 필요한 거 없지, 그치? 완전한 문장이라 with which 선생님들이 이런 데서는 with 같은 거 빼버리고 틀린 거 찾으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주의해야 돼. 자, this is one of the great powers of self-help groups. 자, 이것은 A of B of C, C의 B의 A 하면 되겠지. 즉, 자조, 스스로를 돕는 집단이야. 즉, 자조라고 하지. 자조 집단의 큰 힘 중에 하나이다. 자, 주의할 거 one of the 복수명사. 여기 선생님이 S 같은 거 빼버리면 틀린 거 찾을 수 있어야 돼. 자, 이것이 뭘까? 앞에서 문장 나오는 문장, 즉 타인과 성공한 사람, 어떤 문제를 해결한 사람과 같이 있는 것이 이런 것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한 가지 방법이다라는 것이 뭐 자조 집단의 큰 힘 중 하나이다. this가 받아주는 게 앞문장 전체가 되겠지.
When we are in a negative state, 우리가 부정적인 state 상태에 있을 때, state는 상태라는 뜻도 있고 주 또는 국가라는 뜻도 있고 동사로 쓰이면 언급하다라는 동사도 쓰여. 시간절이라 미래 대신 현재. We have given a lot of energy to negative thought forms. 우리는 부정적인 생각의 형태, 즉 부정적인 사고방식에 많은 에너지를 have given 주어 왔대, 즉 투입해 왔대. 자, 그리고 positive thought forms are weak. 그리고 우리의 긍정적인 사고 형식은, 긍정적인 사고 방식은 약하게 된다는 뜻이야. 자, those who are in a higher vibrations. 자, who 일단 열었어. 어디서 닫으라고? 즉 두 번째 동사 앞에서 닫으라고 했었지. 저 더 높은 진동 상태에 있는 사람들은 be free of 무엇이 없다는 뜻이야. 뭐가 없어? 에너지가 없대. 어떤 에너지? 그들의 부정적인 사고에서 나오는 에너지가 없다는 뜻이야. 즉 부정적인 사고를 안 한다는 뜻이겠지. 그리고 have energized positive thought forms. 자, 그리고 그 사람들은 are free of 이어지고 병렬 구조. 그 사람들은 have 이어지는 거야. energize 활기차게 하다. 자, 활기차게 했대. 에너지를 부여했대. 긍정적인 사고 형태의 에너지를 부여했다. 즉, 나쁜 생각 안 하고 좋은 생각들만 한다는 뜻이겠지. 자, 이 사람들 누구 말하는 걸까? 이미 문제를 한번 해결해 봤던 그 긍정적인 사람들을 말하는 거야. Merely 단순히 to be in their presence. 여기까지가 주어야. 동사 앞에까지 다 주어. 자, 그들의 존재 안에 있는 것 to be 얘가 주어 역할을 쓰니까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이지. 그들의 존재 안에 있는 것, 즉 존재하기만 하는 것이 is beneficial 유익하다, 이익이 된다라는 뜻이야. 즉 그런 긍정적인 사람이 있는 것 자체가 이익이 된다는 뜻이야. In some self-help groups, 자, 몇몇 자조 집단에서 this is called 이것은 즉 앞문장 전체를 받아주는 거야. 이것은 called hanging out with the winner 승자와 hang out 어울리다 놀다라는 뜻. 승자와 어울리는 것이라고 불린다라는 뜻이지. 자, 여기 수동태 나올 때마다 선생님이 능동으로 바꿔가지고 능동수동 어법 문제 낼 수 있으니까 주의하고. The benefit here is on the psychic level of consciousness. 자, 여기에 있는 이 여기에서의 이점은 뭐야? psychic 정신적인 수준에 뭐야? 의식의 정신적인 수준에 있다. 그리고 there is transfer 전달, 뭐의 전달? of positive energy 긍정적인 에너지의 전달이 있대. 그리고 rewriting transfer of positive energy, transfer of rewriting 병렬 구조 이어지는 거야. 그래서 전치사 뒤에 나왔으니까 명사 필요해서 ing 붙은 거. Light가 불 켜다라는 뜻도 있지. 재점화야. 다시 불을 켜는 거야. 누구 누구의 뭐에 불을 켜? One's own latent positive thought forms. 자, 잠재적이고 긍정적인 사고 형태의 재점화의 전달과 긍정적인 에너지의 전달이 있다라는 뜻이야. 자, 그래서 여기는 마지막 문장이 그래 주제 문장이 되겠지. 그래서 이것만 봐도 우리가 어느 정도 정답 찾아갈 수 있을 거야.